2022년 12월 14일 민수기 13장 14장 말씀 앞에 섭니다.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모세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별로 지휘관들 12명을 선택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12명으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합니다. 가나안 땅이 좋은지 나쁜지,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, 그 땅 거민이 약한지 강한지 정탐하게 합니다. 40일 동안 이 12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. 모세와 아론, 이스라엘 온 회중들의 앞에서 10명의 정탐꾼들은 과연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고 포도송이가 얼마나 큰지 포도송이를 베어서 두 사람이 함께 메고 가며 그 포도송이를 또 이들 앞에 놓여서 보여주게 됩니다. 그러나 그 땅 거민이 강하고 그 성읍이 견고하고 그 땅에는 아낙 자손이 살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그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은 존재라고 악평을 하게 됩니다. 이스라엘의 온 회중들은 밤새 통곡하며 울게 됩니다. 이들 앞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들을 조용하게 하게 하며 가나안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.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. 물론 그 땅 거민은 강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먹이이다. 두려워하지 말라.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. 백성들에게 말합니다. 같은 상황 아래 악평을 한 10명의 정탐꾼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으며 두려움 없이 담대함을 외치는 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게 됩니다.
주님, 문제 앞에 그 문제만 바라보고 그것을 악평한 10명의 정탐꾼의 모습이 꼭 저의 모습 같습니다. 어떠한 문제 앞에 그 문제를 넘어 일하시는, 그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보다는 그 문제만을 바라보고 실망하고 악평하고 불평했던 저를 보게 됩니다. 주님, 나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가득 채워져서 내 생각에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너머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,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한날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. 그런 오늘이 쌓이고 쌓여 내일이 되고 또 모레가 되어 예수님의 심장으로 온도가 높아지는 주바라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